잦은 설계변경으로 최근 3년간 울산에서 관급공사비가 1,800억 원 넘게 늘었다는 보도 전해드렸습니다. 연속기획 오늘 마지막 순서로 불필요한 설계변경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개선돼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최근 3년간 울산 지역의 각종 관급공사와 용역에서 설계 변경으로 늘어난 사업비는 무려 1,800억 원. 불필요한 설계 변경의 원인과 개선점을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들을 만나봤습니다.
옛날에 했던 거 가격이 공과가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했던 거 기준이요.
건축사들은 우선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예산을 문제로 꼽았습니다.
이렇게 현상 설계해서 당선되면 12개월.
통상 예산 편성부터 발주까지 2, 3년이 걸리는데 이 기간 발생하는 물가와 자재비 상승분은 반영되지 않은 채 기존에 편성된 예산으로 발주가 이뤄집니다.
그래서 지대조사 자체도 오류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저렴한 공법 선정 등 무언가를 바꾸거나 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후 변경사항이 필요할 경우 또다시 설계 변경이 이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할 만한 건 아니에요. 줄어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삐뚤도 안 시스템 B기 이런 걸 다 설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월에 따라서 구조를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게 하죠.
면밀한 검토를 위한 사전 절차와 설계 기간이 부족한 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거쳐서 착수일부터 150일간 이런 사전 기획기간이 주어지잖아요.
공사 과정 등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검토하는 사전기획 절차가 너무 짧은 탓에 설계 과정에 반영할 만한 상세한 데이터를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150일 것들이 검토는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검토가 좀 시키니까요. 그러니까 주택이나 다가구 할 때 900천만 원 하게 되면은 이 현상 공사 끝나고 난 뒤에 현상 공사를 사전에 점검해야 될 거는 미리 미리 점검하는 그러니까 공사 기간에 쫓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예산을 그 안에 써야 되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설계를 좀 많이 당기는 편이에요.
또 일정 규모 이상의 공사에서만 실시되는 사전기획을 모든 공사로 확대 실시해야 불필요한 설계 변경을 줄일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면은 에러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설계 기간을 충분하게 줘서 검토도 하고 그리고 검토 기간도 충분히 가지고.
시공사는 공사 지식이 부족한 일부 공무원들로 인해 물량 누락분 반영 등의 설계 변경이 많이 발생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책으론 설계사와 공무원의 소통 강화, 그리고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전문가 집단을 꾸리는 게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 집단을 거기에 맞게 꾸려가지고 조언을 줄 수 있고 소통도 구체적으로 할 수 있고 조금 업무 역량 부족한 담당 주무관이나 계장한테 전달도 해줄 수 있고 그런 게 사전 작업에서부터 있었으면.
자칫 불필요한 설계 변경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혈세 낭비 방지를 위해 건축사와 시공사 등 관계자들의 의견 수렴을 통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실시 설계를 할 때 설계사한테 설계를 하거든요. 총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이 넓은 땅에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